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자연계열이 삼 등급 중반 내신을 가진 학생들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전형들을 정리했던 것에 이어 오늘은 문과 삼 등급 중반이 내신을 가진 학생들을 위한 지원대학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콘텐츠에서 의미하는 문과 삼 등급 중반 내신 학생이라 함은 매년 서울대학교 합격자가 한두 명 정도 나오는 평범한 일반 고등학교에서의 삼 등급 중반 내신을 가진 학생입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서류의 수준이 천차만별이겠지만 비교과를 준수하게 관리해둔 상에서 중상 정도의 비교과를 가진 학생이 기준이라는 점을 말씀해드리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문계열에서 삼 등급 중반의 내신을 가진 학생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교과 전형들입니다. 자연계열 삼 등급 중반 지원대학 콘텐츠에서와 마찬가지로 수도권 대학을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쓰기는 어렵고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들이 학생부 교과 전형을 위주로 학생부 교과 전형 카드를 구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케이스가 원체 다양하니 자료에는 넣어두지 않았지만 영남대학교나 부경대학교처럼 지역 내에서 어느 정도 입지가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들 역시 지원 카드로 고려해볼 수 있겠습니다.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들의 경우 삼 등급 중반 문과 학생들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교과 전형 적정 라인이 이과에서와 비슷하게 부산대학교 및 경북대학교 그 다음 순서 정도로 여겨지는 강원대학교, 충북대학교, 그리고 전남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경기대학교 학생부 교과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의 경우 이과 삼 등급 중반 학생들에게는 도전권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배치를 해두었는데 문과 자료에서는 도전권으로 배치하지 않았습니다. 문과 전공들에서도 해당 전형에서 최저 내신 라인이 삼 점 사 등급 전후에서 잡히는 모집 단위들도 있어서 노릴 수야 있기는 한데 전반적인 지원 라인은 이 등급 후반에서 삼 등급 극초반 정도라 일단 자료에서는 다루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해드립니다. 다음은 인문계열에서 삼 등급 중반이 내신을 가진 학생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종합 전형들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우 서류와 면접이 영향력이 큰 전형으로 단순 내신을 가지고 적정 상향을 판단하기에 애매하기 때문에 몇 등급이라고 무조건 합격을 한다, 불합격을 한다 이런 식으로 장담하기는 어렵다는 점을 다시금 당부해드립니다. 대학 리스트들에 대해서는 한번 살펴보시고 이팀장이 이과 삼 등급 중반 지원 대학 콘텐츠에서 삼 등급 초중반 내신이 학생들부터는 슬슬 내신을 전반적으로 관리하기보다는 자신 있는 과목의 내신을 관리하는 것과 함께 비교과에 올인하면서 선택과 집중 전략을 활용하는 학생들이 늘어난다고 말씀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문과 삼 등급 중반의 경우에는 사실 이과 학생들과 비교했을 때 이러한 전략이 주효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를 깔끔하게 요약하면 이과 전공들보다 문과 전공들에서 비교과보다는 내신으로 설명되는 요소가 많다라고 설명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과 학생들이라면 예를 들어 코딩 프로젝트를 엄청 많이 진행했고 수학 정보 관련 교과의 과목 성적이 높을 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에는 특화되어 있구나 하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또 건축학과 같은 경우 꾸준히 지망하는 학생이 많지가 않은데 건축 관련 프로젝트나 실무 경험이 확실하다면 그 자체가 큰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기도 하고요. 물리를 잘하는 학생들은 전화기 전반적인 공대, 물리를 싫어하는 학생들은 생명 관련 전공, 수학과 소프트웨어 역량에 강점이 있는 학생들은 컴퓨터공학 계열, 이렇게 어느 정도 색채가 나뉘기 때문에 일단 수학, 과학 성적도 챙겨두고 각 분야에 맞는 비교과 수준을 높인다면 타 과목 성적이 낮은 것은 어느 정도 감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 문과 학생들의 경우 일단 사회과학 분야는 서로 겹치고 비슷한 부분이 많기도 하고 전반적인 인문계열 전공에서 중요한 것은 언어 독해력, 표현력, 논리적 사고력, 주변 및 사회 문제에 대한 문제의식과 그 해결 능력, 창의성 등이 있는데 이러한 역량은 특정 비교과를 통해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그냥 높은 내신 성적 자체가 이러한 역량을 설명하는 데 더 직관적입니다. 내신이 낮은데 언어 능력이 좋다고 설명하는 비교과가 있으면 차라리 그 시간에 공부를 좀 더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 현실적으로 문과 학생의 생활기록부가 삼 등급 중반이라는 내신을 커버할 정도로 외고 자사고 학생들에 비해 뛰어난 케이스가 거의 없이 무난무난하게 준수한 정도의 생활기록부를 가진 것이 최선입니다. 물론 비교과를 통해 내신을 커버치는 것도 당연히 학생부 종합전형의 장점을 잘 활용하는 것이기는 한데 일단 내신을 잘 챙겨주시는 것이 문과 학생들에게는 놓칠 수 없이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내신을 올리기에는 가망이 없다고 판단한 경우라면 그래도 최선을 다해 생활기록부를 만들기는 해야 할 텐데 보편적인 컨셉이나 무난한 비교과보다는 여러분들이 지난 생활기록부 속 요소를 고려해서 확실한 컨셉을 만드는 것이 그나마 합격 확률을 높이는 전략이며 메이저 리서치와 생활기록부 및 면접 솔루션을 진행한 삼 등급 중반 학생들 중 상향 학생부 종합전형 도전에 성공한 학생들 역시 모두 이러한 방향성을 취했기도 하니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삼 등급 중반의 내신을 가진 문과 학생들이 지원할 만한 학생부 교과전형, 학생부 종합전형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내신이 어느 정도로 나올지 슬슬 가닥이 잡히실 텐데 여러분이 내신대에 따라 지원 가능한 학생부 교과전형 및 학생부 종합전형들을 슬슬 정리해 보시되 그래도 특히 문과 학생들은 말씀해드렸듯 내신도 여러분이 역량을 설명하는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최대한 기말고사 및 수행평가를 통해 내신을 끌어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Contents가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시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